자, 반갑습니다. 식입니다. 2024년 2월 2일 금요일 매매 복기 영상이고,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는데, 원래는 제가 장전 준비 영상을 올렸었거든요. 근데 또 게을러져 가지고 좀 안 올리고 있다가 1월에 좀 처맞고, 이래서는 안 되겠다, 똑바로 해야겠다, 다시 열심히 좀 으쌰으쌰 해보자는 의미에서 이렇게 다시 좀 영상을 찍어봅니다. 대신 장전 준비 영상 말고 매매 복기 영상으로 좀 올리려고 합니다. 요즘은 뭐 뉴스도 거의 없죠. 그리고 또 코스피 시장이라서 제가 뉴스 이런 매매하기가 좀 어려운 시장이에요. 그래가지고 매매 복기 영상으로 계속 좀 올릴 예정이고, 오늘을 스타트로 계속해서 매일매일 좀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 제 공부하기 위해서고, 제가 기록하기 위해서 이 영상을 찍습니다. 일단은 현재 시장 자체가 코스피 시장입니다. 코스피 시장. 지금 뭐 나스닥이 진짜 좋은데 나스닥이 진짜 좋은데 코스닥은 완전 개판이죠. 계속해서 내려가고 저점을 깨러 가고 좀 힘든 시장입니다. 대신 코스피는 정말 좋습니다. 외국인 순매수도 엄청 많이 들어오고 기관도 코스피를 집중적으로 좀 공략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오늘은 또 현대차가 부각이 많이 됐습니다. 일단은 이 모든 게 저 PBR 정책 관련해 가지고 기대감으로 엄청 강하게 움직여주는 모습이죠. 오늘은 현대차 2,700억 순매수 프로그램, 그 다음에 기아 1,300억, 이런 시총 48조애가 이렇게 부각이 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근데 저는 당연히 이 분봉 보면은 굉장히 촘촘하고 빡세 보이죠. 당연히 현대차는 매매를 못했고, 저는 현대차가 좋은 걸 보면서 부품주를 좀 봤거든요. 처음에는 현대공업을 좀 매매를 했었습니다. 현대공업을 매매했는데 좀 잘 안 되더라고요. 예, 현대공업이, 잘 안 되는 것보다는 현대공업을 시가 매수했는데 좀 잘 안 가고 호가장도 개판이더라고요. 근데 그 와중에 성우하이텍이 딱 보이더라고요. 성우하이텍이 대금도 쌓아주면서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줘가지고 좀 괜찮게, 바로 갈아탔습니다. 좀 괜찮게가 아니라 바로 매도하고 좀 갈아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성우하이텍을 보시면 이렇게 갈아타 가지고 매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분할로 잘 매도를 한 모습이고, 뒤에는 왜 매매를 안 했냐? 뒤에는 또 성우하이텍이 전 대장인 줄 알았어요. 대금도 꽤 빵빵, 오늘 3,200억 줬어요. 대금도 좀 빵빵하게 붙어가지고 얘가 대장인 줄 알았는데 대장이 아니더라고요. 대장은 서연이화. 서연이화가 대장을 하길래 이렇게 좀 매매를 했습니다. 요때 사가지고 밀리면 계속 더 사자. 얘가 대장이니까 뭐 어떻게든 좀 해주겠지. 현대차 꾸준하게 버텨주고 있고, 기아도 박스게 올라오고 있고, 부품주 대장은 서연이화고, 그러니까 대장은 뭐라도 해준다, 그렇게 생각을 해서 이렇게 좀 매매를 잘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분할 매수도 잘한 것 같습니다. 21,500원까지 걸어놨는데 아쉽게 좀 안 걸어준 모습이고, 요때도 한번 매매를 했는데 좀 성우하이텍이 전 더 대장인 줄 알았어요. 그리고 좀 VI 플리 때 이거 매수한 거였는데 좀 잘 안 가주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그냥 던졌고 나중에 올라가서 또 매매를 했습니다. 현대차가 계속해서 잘 움직여주는 모습이기 때문에 그렇게 매매를 했고, 또 뭐 비트컴퓨터는 이전에 좀 강했었죠. 강해가지고 뭐 그냥 시가에 살짝 매매한 모습이고, 종가에는 나머지 한 주 판 겁니다. 그 다음에 상보도 오늘 매매했습니다. 상보도 매매했는데 오늘 좀 좋은 모습을 보여줘가지고, 여태까지 좀 좋은 모습을 보여줬죠. 대금도 3천억 붙어주고, 지금 거의 다 차트로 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또 분봉상 좀 버텨주는 모습을 보이는 것 같길래 여기서 좀 버텨주면서 오르려나 했는데 조금 오늘 시장에는 좀 맞지 않는 것 같아서 그냥 바로 던졌거든요. 오늘 시간에 좀 오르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단타는 여기까지 했고요, 저는. 그 다음에 종가 베팅을 제가 또 하거든요. 종가 베팅을 연습하고 있습니다. 종가 베팅을 어떻게 하냐? 어제 엔켐을 사서 이렇게 종가 베팅을 했습니다. 엔켐이 차트가 진짜 좋죠? 지금 완전 신고가에다가 대금도 7,500억, 약간 서브 주도주 느낌의 종목입니다. 근데 재료가 없습니다. 재료가 없는 게 정말 아쉽고, 그래도 이렇게 신고가 계속 행진하면서 5일선 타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이 상당히 좋죠. 대금을 엄청나게 붙여주면서. 그래가지고 어제 마감을 또 이렇게 해주길래, 아, 오늘 좀 더 추가 시세는 좀 주겠구나 해가지고 어제 이렇게 매도하고 여기까지 끝까지 매도를 한 다음에, 아, 더 가겠다, 내려오면 쭉 더 사야지 했는데, 바로 올라가길래 동시호가에 더 사가지고 이렇게 좀 오른 자리에서 매도한 모습인데, 좀 더 천천히 했으면 좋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기서 저는 더 올라가 줄 줄 알았는데, 요 봉에서 저는 더 올라가 줄 줄 알았는데 밀리길래 저는 이제, 아, 더 안 가겠구나 이러면서 던졌거든요. 근데 더 가더라고요. 이런 거는 뭐 그냥 아쉬운 부분이고, 어쨌든 잘 매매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오늘 매매 일지는 요렇게 저는 마무리했고요. 사실 코스닥 시장이 좀 왔으면 좋겠습니다. 저 PBR 관련주, 이런 대형주 매매하기에는 제가 시드도 좀 그렇게 많지 않고 해가지고 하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답답하기도 하고 재미없기도 하고, 원래 슈팅 팍팍 주는 게 줘서 수익률 팍팍 해서 매매 이제 매도하고 수익하는 게, 아, 수익, 실현손익 아니죠. 수익 창출하는 게 상당히 재밌는 게 주식인데, 이런 장은 좀 아쉽지 않나. 근데 이런 장도 있고 저런 장도 있으니 또 견디면서 잘 버티면서 넘어가는 게 중요하지 않나, 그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매매 복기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